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코인을 소개하는 코인맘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토리지 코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스토리지 코인은 4%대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많은 분들이 미국보다 먼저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금리 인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소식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미국에서도 민간 고용지표 둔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연준 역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코인 시장 전반의 단기 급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집중해야 할 이유와 가격 흐름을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트를 설명하기 전에 매집 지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집이라는 표현을 사용할 텐데 이 매집은 거래량을 보고 쓰는 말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거래량만으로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잘못된 접근입니다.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매집 흐름과 거래량은 확연히 다릅니다. 거래량이 많다고 해서 매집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거래량이 적다고 해서 매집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여부를 정확히 구분해야 이러한 급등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매집량만 체크하면 100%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코인으로 거래해도 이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코인의 이름이 아니라 매수와 매도 타점입니다. 제가 제공하는 알림을 받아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1%의 용기만 가지면 됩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나머지 99%는 제가 채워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은 1100원까지 다시 한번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코인을 어디서 잡아야 할까요? 급등할 때 추격 매수로 올라타야 할까요? 아닙니다. 한 템포만 느리게 하면 됩니다. 지금 정말로 살만한지 생각해보고 그때가 매수 타이밍입니다. 단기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도달한 상황입니다. 조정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 낮은 구간인 760원 이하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표가는 1100원으로 약 45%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코인을 잡아가야 합니다. 이 코인이 앞으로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갈 가능성이 높은지 체크해보겠습니다. 먼저 코인 시장 전반의 흐름을 예측해보기 위해 비트코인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총 4번의 반감기 사이클 흐름을 연도별로 나타낸 것입니다. 2013년, 2017년, 2020년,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2024년 차트 흐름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볼 것은 모두 비슷하게 조정 흐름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볼 사진에서는 급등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도 급등, 저기에서도 급등, 모두 급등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를 보면 급락과 조정, 횡보가 나타났다가 세 번째 구간으로 들어가면서 다시 조정이 나왔습니다. 2024년도는 아직 물음표 상태이지만 결국에는 대시세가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모두 대시세를 보였습니다. 2024년도 역시 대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상승 흐름은 다음 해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현재 패턴도 동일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승 흐름이 앞으로 비트코인이 가져올 흐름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코인 시장 전반의 전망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트가 어떻게 될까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760원 이하 구간을 잘 잡아가시면 충분히 단기 급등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방에서 매일 긴급 시황 브리핑과 함께 가격 흐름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에 들어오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번을 남겨주시면 해당 코인 및 디테일한 정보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매일 급등 코인을 바닥에서 공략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계좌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차트가 특이하죠. 초록색과 빨강색이 흐름의 추세를 명확하게 구분해 줍니다. 이 흐름을 보면서 제가 구독자 방에 계신 분들에게 매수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직접 여러분에게 보낸 문자 내역입니다. 비트코인은 6,100만원 이하에서 매수해서 8,500만원까지 목표가를 제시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추세 시그널이 나왔고 1억 원은 과매수 구간이니 8,500만원까지만 목표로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1억 원을 잠깐 넘기고 나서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추세 수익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하락인지 아닌지 공포가 앞선 시기일수록 차트가 하락의 끝을 색깔로 알려줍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상승장에서 저와 함께한 분들이 얻은 수익입니다. 누적 수익이 어마어마하죠. 누구나 저와 함께하면 이렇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락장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와 함께하면 이러한 상승 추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100% 급등이 예상되는 매집주 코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다른 코인들이 하락하고 있을 때 나 홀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면 이 코인 하나만 계좌에 넣어보세요. 10만원만 사보셔도 됩니다. 매수가 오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나중에 못 사고 후회하면 남는 건 계좌 손실뿐입니다. 빠르게 바꾸고 싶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1번을 남겨주시면 코인 이름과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와 함께 매수 신호를 보면서 편하게 거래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여러분도 코인 투자에 성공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